부산의 관광 명소로 손꼽히는 광안대교가 있는 부산 수영구 광안리에 최근 1년간 가장 높은 금액에 거래된 건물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수영구 광안동 51-2번지 일반 상업지역이고요. 대지 면적은 73평, 건물은 1971년에 지어졌고 지하 1층에서 지상 5층 건물로 연면적은 377평입니다. 2023년 5월에 실거래 가격은 52억으로 평당 약 7,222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전체 리모델링 후에 거래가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. 수영역 5번 출구 바로 앞 대로변 상가이며 바로 맞은편에는 수영 팔도시장이 있고 수영구에서는 가장 많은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는 입지입니다. 다음 수영구 광안동 199-5번지는 일반 상업지역이고 대지 164평, 연면적 670평으로 2015년식 지상 9층의 숙박시설입니다. 2023년 11월에 총 117억 원, 평당 약 7,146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광안동 199-5번지는 광안리 해수욕장 바로 뒷블럭에 위치하고 있고 오션뷰는 조금 힘들지만 바로 한 블럭 뒤라 바다가 너무 가깝고 뒷라인도 상권이 많이 형성되어 있으며 숙박시설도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. 다음 건물도 광안리 해수욕장 바로 한 블럭 뒤에 있는 건물인데요. 광안동 197-6번지이고 일반 상업지역으로 대지 면적은 52평, 연면적 91평에 지하 1층에서 지상 2층의 근생 건물입니다. 2023년 10월에 34억 7,500만원, 평당 6,737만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먼저 살펴봤던 건물들보다 평당 가격은 약 400~500만원 정도 저렴하지만 건물이 96년식으로 오래된 건물입니다. 해변 바로 뒷라인으로 먹자 상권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좀 오래된 건물이라도 공실이 없는 곳이고 이 건물의 앞쪽에는 이렇게 낮은 건물이 지어져 있어서 만약 철거하고 건물을 새로 건축한다면 2층부터는 오션뷰가 나올 것 같고 광안리에선 그래도 총 금액대가 조금 가벼운 느낌입니다. 다음 수영구 망미동 413-8번지, 413-9번지로 두 필지이며 토지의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으로 대지 면적 183평, 연면적 778평, 2023년식 신축 건물로 지하 1층에서 지상 9층 건물입니다. 2023년 7월에 총 113억 7천만원, 평당 약 6,216만원에 거래가 되었고 그런데 같은 도로변 라인으로 2023년 5월에 평당 3,330만원의 거래 사례가 있는데 망미동 413-9번지가 약 2배 정도 비싼 금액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비교를 해보니 망미동 413-24번지는 1994년에 지어진 지상 6층 건물이고 망미동 413-9번지는 신축 건물의 건물주들이 좋아하는 메디컬 센터입니다.
다음 광안동 194-10번지는 일반 상업지역이고 대지 면적은 90평, 연면적 163평으로 1991년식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 근생 건물로 2023년 10월에 평당 약 6천만원, 총 54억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4차선 대로변 코너에 있고 광안리 해변까지 약 92m로 도보 1분 거리로 해변과 굉장히 근접해 있는 곳입니다.